있는 정성호입니다. 네. 네네네. 형 안녕하세요. 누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성호 어째 네가 여기로 오냐?
정성호 씨.
네네네.
대기실 좀 이끌어야 되는데
여러분의 눈과 귀를 황홀하게 만들어줄 무대를 홀리는 구미호 락커 김경호.
아, 사실은 제가 맞췄어요.
오늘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하거든요. 왜냐면 사실 결정이 될 정도로 중요한 무대이기 때문에. 근데 의외로 한 분이 오늘 여기 계실 어떻게 된 겁니까?
저는 6위에 후이 씨가 군대를 애인 제가 이제 잘 대신하게 됐어요.
네네.
오늘 전반적으로 흥겨 무대들이 많으려나?
그럴 것 같아.
혹시 빠른 거 준비하셨죠?
말 안 해도
<laughs> 뭘 견제하고 그래? 무슨 뮤지컬 느낌 낼 것 같아. 너 여기 왜 나오냐 이거야.
맞아요.
노리신 거야. 야, 역시 너 랄라 세션 맞구나 너.
아, 입지 있어.
400대.
4,400대? 오.
1번이라 오신 분들의 좀 성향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아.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참고도 되고.
참고도 되고.
보고 간다. 오케이.
아, 점점 안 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세미파이널.
오, 자기가 직접 여나요? 야, 일본인들 많이 나오는 거 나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
이야, 온 거! 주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도 들 수도 있고. <laughs> 아닙니까?
아유, 굉장히 어렵죠.
뒤에 목소리 톤이라든지 이런 걸로 봤을 때는 그렇게 쉬운 곡은 아니에요.
맞아요.
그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 분포돼 있죠?
네, 있죠, 있죠.
한 30대 중후반까지는 아실 수 있어도 그 이상으로는 좀
맞아요. 20, 30대들은 라디오 가가를 레이디 가가를 알겠지만 <laughs> 라디오 가가를 레이디 가가를 알겠지만
라디오 가가요? FM이요 아니면 아니요 FM이요 AM 라디오 가가요?
좀 살게 좀 해줘요.
채널이 몇인가요?
그럴 수도 있는 거지. 아유.
그러니까요. 레이디오 가가.
프레디 머큐리가 생각이 나가지고.
잘하는 건 기본인데.
알았어.
앞에
봤을 때는 이 가사 전달력 문제가 오픈하는 게 좋을까요?
저는 오픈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사실
사실은 뭐 김경호, 웅산 이분들은 우리가 점수를
이게 보면 더 긴장되는 것도 있구나.
아, 너무 너무 쪼이는 것 같아요.
기다리니까 또.
아니 저는 이
많이 주셨는데요?
많이 주셨는데.
감사합니다.
여기는 음으로 풀고 나는 에야 <laughs> 이런 걸로 풀고 목 푸는 게 달라.
그거 다르더라. 저 약간 R&B 쪽 한 사람들은 애들 보면 대기실 보면 애들이 맨날 이거 해. 근데 우리는 그거 안 하거든. 화장실 가서 무조건 예!
야!
예! 하고 그리고 딱 갑시다.
와, 정말 기대되는.
하여간을 거의 대부분이 랩인데?
이게 더 기대된다, 더 기대.
야, 이거 점수 궁금하다.
아, 이봉근. 아.
그럼 봉근 씨 무대는 평하지 말아요.
그냥 이봉근 노래예요, 이봉근 노래.
5점이 나왔는데.
나 이봉근 한 4,000, 한 8.
한 4,600점 이상 봅니다.
나도 4,600 이상.
4,600 점수의 세 분 중에 명훈 씨가.
네, 약간 가운데로, 아예 가운데 쪽으로 넘어가고.
이렇게 되면 일단 김경호 씨는 6위 위로 안에 들 수 있는 라인에 들어가 있거든요. 아유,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씩씩하다! 네! 4,500점 이상 한번 예상해볼게요.
오픈하는 게 나을까요?
오픈했습니다.
오픈했습니다.
저는 항상 오픈했습니다.
오픈했습니다.
우리만 빼고.
예. 대기실에서는 오픈을 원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가시기 전에 예, 각오를 또 한마디 좀 부탁드릴게요.
잔인하게 하고 오겠습니다.
잔인하게? 무서워.
찬희 씨가 불러줄 노래가 굉장합니다.
너무.
이 모든 걸 다 바꾸려고 바꿔를 준비했습니다.
와우.
바꿔를 준비했습니다.
와우.
뭔지 아시죠?
이정현 선배님.
네.
야, 이거 기계로 내야 되는 그 샤우팅이 나왔어.
아니, 어떻게 전성기 때의 모습을 꾸준히 이어가는 가수가 있나요?
아, 목소리가 안 변하는
변함이 없어, 진짜로.
미쳤다. 미쳤다.
씨 옆에서 계속 같이 공연하고 다니지만 이 정도 샤우팅은 저도 처음 들어보는데. 이제 두 분 남으셨나요?
네, 지금 이제 웅산 씨 남으셨고요. 그다음에 하윤주 씨가 또 기다리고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지금 오픈하셨죠? 오픈하셨죠? 두 분 중에 한 분이 오픈하게 되거든요.
또 공교롭게도 재즈와 정가, 국악.
네. 지금 오늘 제가 선녀를 괴롭히러 온 약간 센 언니 같은. <laughs> 선녀 괴롭히러 온 센 언니.
자, 이 부담감을 계속 갖고 계신 한 분이 이제 무대를 가야 됩니다. 바로 이제 재즈를 무기로 갖고 계신 웅산 씨의 무대 파이팅하라고.
가사 내용 자체가 은유적인 표현들이 많아서 대중적으로 많이 알리지는 않은.
어려운 노래. 어우, 그러면 어떡하지?
호불호가 분명히 갈릴 것만 같은.
아무도 일으켜주질 않아. Alright. 싱어의 격을 올려주신.
아, 그럼요.
네.
오랜만에 정통 블루스 들었네요.
미쳤다.
공개한다고?
만약에 여기서 웅산 씨의 점수가 공개됐을 때 김경호 씨를 넘었으면 웅산 씨가 6명 안에 올라가게 되거든요.
확정이고
축하해,
이렇게 되는 김경호는 확정이 된 거네요. 그러니까 아, 김경호 저기 확정 기념으로 그 세리머니, 허리 세리머니 한번. 아유. 아, 이렇게 돼서
아, 이 선이 예쁘다.
진짜요? 여자 같아.
외모상은 점가 안 하시게 생겼어요.
아, 네. 한복 입으면 또 국악인으로.
약간 서구적인 마스크라.
아니, 윤주 씨 사진이나 그 무대하고 실제로 보는 얼굴하고 너무 달라. 달라요.
아,
굉장히 미인이신데
감사합니다.
사진은 야, 마지막 무대는 집중을 안 할 점수를 감히 예측을 한다면 어느 정도?
4,700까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4,700?
네. 또 막 날아다니고 너무 아름답더라고.
저는 100점 드리고 싶어요.
저분 약간 젊으시네요.
사실 부부의 세계 그 시청 시간이 저 젊은 세대에서는 조금 안 맞을 수도 있는.
그죠, 밖에 있을 시간이니까.
표정이 밝지 않으신 분들은 제가
저만이 4,755점을 받아 파이널 진출을 확정한 상태. 그리고 지금부터
지금 분위기 어떻습니까? 다시 긴장 모드인데요.
화면을 보시면요, 김경호 씨 외에는 웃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네.
맞네.
천나영 씨 점수.
아, 잔혹하다, 잔혹하다.
그래도 본인은 확정이에요.
아, 그래요?
네.
아, 그렇구나.
네.
감사합니다.
그래요. 아.
모르니까. 야, 이거. 야, 이거. 야, 시청률 이게 재밌겠는데, 이거.
지금 웅산
이걸로 이제 순위가 바뀔 수 있거든요.
강형호의 점수가 4,300.
쭉쭉쭉, 바로. 너무 감사드리고 저 위치에 제가 있을 수 있는.
4,600 넘어.
또 올라가네. 아, 이걸 어떻게 봐, 이걸. 아.
하나,
제가 이제 9분을 다 만났는데요. 오늘의 무대 아마 한 분 한 분들에게 감동을 줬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모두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우,
너무 떨었어.
자.
로또싱어 세미파이널 1조 결과 김경호, 강형호, 소찬휘, 이봉근, 웅산, 최재림. 파이널 라운드.